샬롬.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송상철 목사의 복음 백신입니다. 의사 유진이 이야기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저는 이 글을 여러 번 읽었는데 읽을 때마다 오열하듯이 왈칵왈칵 눈물이 엄청 쏟아지는 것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평생 교감이나 교장 자리도 다 마다하고 아이들 앞에서 교편을 늘 잡으셨습니다. 하루 종일 조잘대는 아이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아버지에게는 더 없는 행복이었다고 합니다. 정년 퇴임하신 후에 아버지는 학생들이 그리운지 저녁이면 앨범을 펴놓고 삼십 년 전 처음 만났던 아이들 얘기부터 그리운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시곤 했습니다. 이 아이는 참 말썽꾸러기였지. 하루도 안 싸울 날이 없었어. 그래도 참 심성이 착하고 부침성이 좋아서 나만 보면 글쎄 떡볶이 사달라고 날마다 조르곤 했어. 유진이는 참 의젓하고 밝은 아이였지. 아픈 엄마와 함께 힘들게 살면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았어. 아픈 엄마 때문에 자기는 늘 의사가 되겠다고 말하곤 했단다. 내가 가끔 집에 유진이 몰래 고기며 쌀이며 사다 놓곤 했었는데 줄줄이 이어지던 추억담은 항상 우리 자식들 마음을 촉촉이 감동으로 적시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산책을 다녀오신 아버지가 쓰러졌습니다. 폐암 말기. 한평생 칠판에 분필로 쓰고 닦고 하시던 아버지가 폐암이 된 것입니다. 희망이 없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 우리는 아버지를 집으로 모셔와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치료를 계속했습니다. 종종 아버지 제자들이 소식을 듣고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또 한참 옛날 추억에 잠겨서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곤 하셨습니다. 그땐 정말 아버지 얼굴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병세는 날이 갈수록 악화되었습니다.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이루시고 가래 끓는 소리도 점점 더 거칠어졌습니다. 대화를 나누지 못할 정도로 병세가 아주 나빠졌습니다. 그때 병원에서 의사 한 명을 보내주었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여의사였는데 가래가 끓면 젖은 가제로 손가락을 통에 넣어서 가래를 꺼내주면서 가족 이상으로 지극정성을 다해서 보살펴 주었습니다. 이 여의사가 오는 날이면 아버지의 표정은 더 한없이 밝아졌습니다.
한 번은 아버지가 기침이 너무 심해서 얼굴은 핏발이 서고 목은 가래가 들끓어서 숨쉬기도 힘들어 하시자 의사는 난데없이 음료수 빨대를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빨대로 뭘 하려 하나 하고 의아해하자 빨대 한 것을 조심조심 아버지 목구멍에 넣고 한 끝은 자기가 물고 가래를 입으로 빨아내는 것이 아닙니까? 자식이라도 할 수 없는 일을 젊은 여자 의사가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폐암 환자이기 때문에 가래에서 악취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의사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빨아내기를 몇십 분, 가래 끓는 소리가 잠잠해지고 아버지 얼굴에 화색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에 아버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을 다 치른 후에 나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예? 그런 의사분을 보내드린 적이 없는데요. 아, 분명히 이 병원에서 왔다고 했는데 의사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무튼 저희 쪽에서는 그런 의사분을 보내드린 적이 없습니다. 여의사의 이름도 몰랐던 나는 헛걸음만 한 채 아쉬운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외국에서 한 통의 편지가 날아왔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께 온 편지였습니다. 선생님, 저 유진이에요. 선생님이 참 예뻐해 주시던 유진이. 가끔 저희 집에 쌀이며 반찬이며 놓고 가셨던 거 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때는 자존심이 상해서 차마 고맙다는 말씀도 드리지 못했지만 그 못난 제자가 의사가 됐어요. 이 소식을 알면 제일 기뻐하실 선생님을 수소문해서 찾았을 때 많이 아프시다는 것을 알았어요. 침상에 누워 계신 선생님을 뵀을 때 의사 가운을 입은 저를 보면서 비록 말은 못하셨지만 어서 오렴 하고 반겨주시는 듯 제 손을 꼭 잡아주신 선생님. 저 알아보신 거 맞죠? 언젠가 제 꿈이 의사라고 하자 유진은 몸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까지 고쳐주는 훌륭한 의사가 될 거야 라고 하셨죠. 그 말씀을 지키려고요.
이곳 아프리카 오지에서 환자들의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도 치료해주는 선교사 의사가 되고 싶어요. 선생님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실 거죠? 사랑합니다, 선생님. 나는 머나먼 아프리카에서 날아온 여의사의 편지를 아버지 묘소에 고이 놓아드렸습니다. 저는 이 글을 여러 번 읽었습니다. 읽을 때마다 또 오늘 지금도 또한 왈칵 왈칵 뜨거운 눈물이 쏟아지는 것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몸을 버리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이 납니다. 나는 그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 무엇으로 응답하고 있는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역자들을 생각합니다. 그분들의 모든 헌신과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은 것을 기억하며 용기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과 피를 다 쏟아 부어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을 생각할 때 만 입이 있어도 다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뭘 하든지 늘 그 십자가의 사랑에 감동하는 마음으로, 응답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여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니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방방곡곡에서 목회하고 복음 전하며 선교하는 모든 사역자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또 평신도들 열심히 복음 전하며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모든 눈물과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보이지 않지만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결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하나님의 은혜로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